왜 벌벌 떠는데? 내가 뭐 너 죽이기라도 할까봐? 야, 내가 무슨 막가파야? 아니야, 나는 착한 학생이었어. 물론 돈은 없었지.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무시하더라. 네가 제일 악질이었어. 너 같은 사람 처음 봤다. 오, 나한테 비는 거야? 야, 와우! 야, 너 정말로 빌어본 적 있어? 응? 무릎에 피나도록 시멘트 바닥에 너 존나게 그냥 빌어본 적 있어? 나는 봤어. 그렇게 빌어가지고 안 돼. 응? 야, 세상에는 돈 때문에 쌍껏 된 사람들이 아직도 많아. 야, 해봐. 가스총 쏘고 불 지르고 전처럼 해봐. 어? 야, 너같이 기름기 잘잘 흐르는 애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. 어이씨, 쪽팔린다! 어?